아, 인생 존나 재미없다. 아, 인생 존나 재미없다. 초식남의 인생에 우연히 식물 친구가 찾아오게 되었어요. 요즘 백수다 보니까 식물을 쳐다보는 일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물을 좀 더 자주 주게 되고 식물에게 좀 집착이 생긴 편인 것 같아요. 식물 스토커가 된 이후부터 삶은 바뀌었습니다. 별다른 자극이 없는 인생에서 식물은 새로운 자극으로 찾아왔어요. 저는 더욱 식물에 빠지게 되었고요. 중독되었어요. 일을 할 때는 일 생각이라도 했는데 지금은 식물 키우는 생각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저의 뇌구조 속에 식물의 비중은 70% 이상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식물에 대한 집착은 커지게 되었고요. 마치 스토커 같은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식물에게 집착을 하고 뭔가 보상을 얻으려고 하는 마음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물 주면은 그냥 기쁘다 거기서 끝났는데 이제는 매일 쳐다보니까 보상이 매일 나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좀 실망하게 되고 더욱 집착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스토커로 변했다. 하면 안 되는 걸 알지만 물을 또 주고 싶은 거예요. 이게 바로 식물 스토커. 식물이 힘들어 할 걸 알면서도 나의 행복을 위해서 물을 주고 싶은 식물 스토커입니다. 점점 빠져들게 되었어요. 중독성 있죠? 인생의 목표가 달라졌어요. 사람마다 삶을 살아가는 목표가 있을 텐데요. 식물 스토커가 된 이후부터는 차후에 집을 정글으로 만들어야겠다. 우리 귀농할 생각하잖아요. 안정적인 정착지에서 식물을 마구 키우고 싶다. 정원을 만들고 싶다. 그런 목표가 생겼어요. 아주 스토커죠. 식물 스토커 분들은 식물에게 집착을 합니다. 집착을 하고 보상을 얻길 원해요. 그러므로 너무 심한 집착은 식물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식물 스토커가 되지 않도록 식물 키우기가 여러 취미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집착하면 힘들어져요. 그래서 식물에게서 행복을 얻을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 행복을 얻고 이 식물 키우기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자. 여러분 일상에서 다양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데 그중 한 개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식물이 주가 되면은 여기서만 행복을 얻으려고 하기 때문에 더 집착하게 되고 더 스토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도 보고 바람도 쐬고 나가서 놀고 그런 와중에 식물 키우기가 부수적인 취미가 되어야 행복합니다.
오늘은 식물 스토커가 된 초식남의 이야기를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도 식물 키우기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